안녕하십니까, 선교사님들. 어, 지식선교의 박영환 선교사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우리 선교사님께서 이제 본국 사역을 마치고 다시 현장으로 들어갈 때에 굉장히 힘든 게 한 게 있습니다. 쓰던 것들, 폐기물, 즉 뭐 장롱이나 조그만 틀들, 또 선풍기 어떻게 버리지 라고 생각하는 분 한 분이라도 계시면은 이것을 보시면은 아마 유익할 것입니다. 제가 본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지식선교는 대형 폐기물 버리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선교사님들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y? 해외에서는 대형 폐기물을 밖에 버리면 소득이 낮은 국가에서는 그냥 가지고 가서 대형 폐기물은 자연스럽게 해결하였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에서는 대형 폐기물을 버리는 규칙이 있기 때문입니다. What? 대형 폐기물이란 가정이나 사업장에서 원형이 훼손된 가구류, 사무용 기자재, 생활용품 등 쓰레기 종량용 규격봉투에 담지 못하는 폐기물을 말합니다. How? 첫 번째, 전기제품, 다리미, 컴퓨터, 청소기 등등은 행복센터, 주차장 쪽에 가면은 버리는 구역이 있습니다. 이곳에 갖다 놓으면 됩니다. 무료입니다. 두 번째, 음, 글씨가 잘 안 보이는군요. 행복센터 동사무소에 대형 폐기물 스티커가 있습니다. 스티커를 붙이고 밖에 두면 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죠. 세 번째, 요즘에는 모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네 번째, 모바일 앱 여기로 대형 폐기물 간편 배출 앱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섯 번째, 모바일 접속 후 간편 회원 가입을 합니다. 여섯 번째, 모바일 등록 후에 주소 검색으로 집 위치를 넣습니다. 일곱 번째, 행정동을 선택합니다.
여덟 번째, 대형 가전제품 무상 방문 수거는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실내기, 실외기, 일체기, 탈거 상태를 말합니다. 티비는 무상수거합니다. 하지만 안마의자는 불가하답니다. 아홉 번째, 집안 수거 시에 고객이 동행이 필요하며 부재 시에 집안 수거는 불가합니다. 열 번째, 제품 품목 검색, 배출일자 선택, 수수료 결제, 신용카드 계좌이체, 수신문자에 배출번호 확인, 버리는 품목에 배출번호 기재 후에 외부 지정 수거장소에 직접 배출하시면 됩니다. 문의는 일오구구에 공구공삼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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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오 제이 아이 알 오 이십사 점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여러가지 정보가 있는데 저는 여기서 모든 선교사님에게 해당하지 않습니다. 딱 한 분 필요한 선교사님들이 이 정보를 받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